안녕하십니까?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여호와의 회의에 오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듣습니다. 본문은 시편 칠십팔 편 십이 절로 삼십삼 절 말씀이고 제목은 하늘 양식입니다. 사람들은 양식이 있어야 삽니다. 양식을 준비하려고 애쓰고 수고합니다. 양식은 이 땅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도 있습니다. 출애굽하여 광야로 간 이스라엘 백성들은 양식이 넉넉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이 가지고 있는 가축도 넉넉하지 못했고 광야에서 음식을 조리하는 것도 거의 불가능했습니다. 음식 쓰레기를 처리하는 것도 문제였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은 특별한 음식을 준비하셨습니다. 그것이 하늘 양식인 만나입니다. 만나는 이 세상의 재료로 만들어진 것이 아닙니다. 이 세상의 사람의 손으로 준비되어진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하늘 양식입니다. 이 양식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좋아했을까요? 민수기 십일 장 사 절로 육 절을 보십시오. 이스라엘 중에 섞여 사는 무리가 탐욕을 품음에 이스라엘 자손도 다시 울며 가로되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할꼬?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에는 값없이 생선과 외와 수박과 부추와 파와 마늘들을 먹은 것이 생각나거늘 이제는 우리 정력이 쇠약하되 이 만나 외에는 보이는 것이 아무것도 없도다 하니. 하늘 양식은 탐욕자들의 입에는 맞지 않습니다. 그래서 탐욕자들은 이 땅의 양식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애굽에서 먹었던 고기를 원하고 부추와 파와 마늘과 같은 정력식품을 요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람을 동원하여 메추라기를 모으시고 이스라엘의 진중에 내리셨습니다. 저희 소욕대로 배불리 먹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땅의 양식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얼마든지 땅의 양식을 공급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특별하게 하늘의 양식을 내려주십니다. 사람들의 탐욕은 하늘 양식을 거부했고 하늘 양식을 먹으면서 불평했습니다. 하늘 양식인 만나의 냄새도 맡기 싫다고 악평을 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전적인 신뢰가 없으면 최고의 음식인 하늘 양식을 먹으면서도 불평합니다. 자신의 탐욕을 따라 살면 하늘의 양식을 먹으면서도 만족하지 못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하늘의 양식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해 주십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삼십삼 절과 삼십오 절입니다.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게 생명을 주는 것이니라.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고 합니다. 하늘 양식인 생명의 떡은 지금도 우리에게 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늘 양식입니다. 예수님께 오는 사람은 결코 주리지 않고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다고 말씀합니다. 자신의 욕심을 따라 사는 사람은 생명의 떡을 주시고 생수를 주시는 예수님으로 만족하지 못합니다. 예수님을 믿고 영접하는 자만이 하늘 양식을 먹습니다. 그로 인해 영원히 주리거나 목마르지 않습니다. 하늘의 양식을 바라봅니다. 허전한 내 영혼을 배부르게 할 양식을 사모합니다. 타는 목마름에서 벗어나게 할 생수를 기대합니다. 나의 욕심이 오히려 나를 굶주리게 했고 세상의 물을 마심으로 더욱 갈증나게 했습니다. 나의 욕심을 내려놓고 하늘 양식의 식탁으로 갑니다. 하늘 양식으로 배불리고 생수로 목을 축이기 원합니다. 나에게 있는 하늘 양식은 무엇입니까? 오늘 하늘 양식으로 포만감을 느끼는 날이 되면 좋겠습니다. 이것이 오늘 여호와의 회의에서 주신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며 하루를 사시면 좋겠습니다.